옛 한광사의 불전 앞에 동서로 서있던 쌍탑 중 하나로 이 탑의 기단석 한 면을 열자 그 안에서 석불좌상이 발견되었다. 1단의 기단 위에 3층에 탑신을 올린 모습으로 꼭대기에는 머리 장식을 받치던 받침돌만 남아있다. 기단은 네 모서리와 가운데에, 탑신의 몸돌에는 네 모서리에 각각 기둥 모양을 본떠 새겼다. 지붕돌은 밑면에 4단의 받침을 두었으며 낙수면은 약한 곡선을 그리며 경쾌하게 표현되었다.
이 탑은 통일신라시대인 9세기경에 만들어진 것으로 각 층의 지붕돌과 몸돌은 하나의 돌로 조각한 전형적인 통일신라시대의 석탑 양식을 따르고 있다. 탑의 높이는 2.7m이다.